자, 할만해?
에이, 귀여워. 아이 배고파. 사랑이 배고파.
둥둥둥.
어. 히히히, 알았어. 우리 천사랑이 오늘 큰 미션 하는 날인데 큰일 났네. <laughs> 왜 겁내 너? 사랑이 할 수 있어. 자?
둥둥둥둥둥둥.
둥둥둥둥.
둥둥둥둥. 아이, 아이, 배고파. 아이, 배고파. 아이, 떠다녀. 아이, 바로.
사랑이 둥둥둥둥.
둥둥.
야, 했어 다시. <laughs> 머슬아, 너 왜 여기서 쫄았어?
둥둥. 둥둥둥.
어.
둥둥둥. 둥둥둥둥.
<laughs>
오.
어, 괜찮아, 괜찮아.
오.
사랑이 괜찮아, 잘하네.
둥둥둥.
<laughs> 둥둥둥둥.
둥둥둥둥. 오.
<laughs> 망또 어리둥절한 거 봐.
둥둥둥둥. 둥둥.
사랑이 아까 막 울더니 그치? 괜찮지? <laughs> 아, <laughs> 거기서 뭐해?
아이, 배고파.
귀여워.
아이, 아이, 배고파.
아이 배고파. 사랑이 배고파.
아이, 궁둥이, 궁둥이 잡아주니까 살만해?
에이, 귀여워. 재밌나봐. 손 막 움직인다.
둥둥둥둥.
재밌어, 사랑아? 끝. <laughs> 들어갈까 말까? 들어갈까 말까? 들어갈까 말까? 쉬어? 쉬어? <laughs> 들어갈까 말까? 들어갈까 말까? 안 들어.